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응, 응, 응.
구워서 튀긴 거 아니야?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튀기?
땡, 뭐라 하더라?
모르겠네.
그 왜 하얀색 어묵같이 얇은 거. 음, 음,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, 이거.
마카 마카.
나도 몰라.
약간,
하얀색 어묵?
아,
응.
한 방이면 충분해.
하얀색 어묵. 뭐지?
뭐지? 되게 그 지포, 지포인데 이거를 갈아서
뭐 튀긴 건가? 네.
공격 시작까지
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?
음.
삼십
한번 가공을 했는데,
음.
음, 가공? 어묵? 어육? 가공?
튀, 튀긴 거요? 튀긴 거 아니죠?
잠깐이나마 고요함을
아닌가?
튀겨. 이 어묵을 하, 뭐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, 이거.
즐겨야겠어요.
<laughs>
<laughs> 뭔지 모르겠다.
음, 이건 만약 설명해가지고 맞추는 그런 게임이었으면 망할 뻔.
그, 그걸 한 번 더 튀긴 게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
<laughs>
일. 공격을 시작.
알게.
어, 이, 여기 안에 트레 있다.
뭐야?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저런, 저런.
전투는 계속됩니다.
안에 트레 조심. 어, 뭐야. 잠깐만. 나 모니터가 잠깐 나갔어요. 어, 사, 살았다.
고맙네, 고맙네.
아, 뒤에 정크.
이렇게 빠짐?
<laughs> 졌어.
아,
뒤에 애쉬도 있어.
할 수 있어.
땡큐.
장전 완료.
어, 위도우.
할 수 있어. 나 진짜 더럽게 못한다. 스발, 진짜.
형님 오셨구만.
족같네. 아, 뭐야?
이제 신경 좀 써줄.
애들 왜 자꾸 나가지?
다 왔나?
어.
쟤네, 쟤네 그냥 조금만 지면 나가잖아요.
어머! 이 층에 정크.
그런 것 같다, 뒤로.
어,
타이어 찼나?
아니, 아니. 저기, 왼쪽에, 어, 거기에 지금 그거 덫 깔아놓고 기다리고 있거든?
아, 왼, 왼쪽으로 그 덧 놔두는 소리 들었거든요.
씨발.
뒤에서 타이어 노릴 수도 있어. 줘봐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이고.
어이, 도라이 같은.
어, 나이스, 나이스. 나 혼자 죽은 거면 나이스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하, 열받아.
어?
나 왜 쟤 못 이기지? 쟤한테 세 번 죽었어. <laughs>
어, 이걸 내가 왜 걸려?
더 잘 까네. 오늘 옵치가 안 되는 날인가 보다. 아우, 너무 멀어요. 아우,
오! 저, 저쪽에 이 층에 다 있다, 저.
어, 무서워. 아우, 내 대가리! 오, 나이스.
나이스. 여기 자요. 솜브라.
뭐야? 태골빠? 아, 나 진짜 너무 못한다.
피가 없었.
심하게 못한다. 아, 어떡하지? 뭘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?
나이스.
Personne ne chasse dans mon regard.
<laughs> 치유가 필요하다.
쟤 궁 쓰고 죽은 거야?
우와! <laughs> 네, 궁 쓰고 죽었어요.
심각한데?
감사합니다.
Sorry, sorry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Sorry, sorry, I'm sorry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오지마, 개새끼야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컴온, 컴온, 컴온.
아! 나이스, 가자.
<laughs> 뭐지?
반가.
아이씨.
이겨.
Apagando las luces.
와서 숨 좀 돌려라. 한참
어, 노수면, 노수면. 일 초, 일 초.
어?
공격력을 올려.
아우, 아파.
오, 씨.
역시 잘 쏘네.
어, 애쉬 잘 쏜다.
음.
아, 바스 나왔어.
여기 뛰어와서 이 화물 움직여.
저기 뭐야?
큐?
운동하고 남았어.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.
이 층에 자꾸 그 위도우니?
응, 있어.
시.
근데 위도우가 견제만 하고 딱히 내려오지 않아서 이제 내려왔다. 응, 나한테 인사하네. 안녕.
막판에 이기고 가는구만.
오케이.
옳지. Thank you.
나 진짜 개 못했는데 이걸 이기네.
예. 바스, 바스.
진짜 심각하.
<laughs>
버스 탔다.
빵. 짝짝짝짝.
아, 이랬구나. 아.
<laughs> 아. <laughs>